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제주경 목사입니다. 여러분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새해 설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우리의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또 이 예배를 우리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럼 마음의 정돈을 하며 우리 마음을 함께 모아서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할 때는 선한 능력으로 라는 찬양을 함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텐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날을 여시고 또 하나님의 그 선하신 능력으로 이 한 해를 인도해 주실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그냥 영상만 바라보지 말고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찬양하겠습니다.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한 해를 여네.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누리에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 당신의 빛이 빛나는 이 밤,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 시간에는 가족 중 한 분께서 대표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잠깐 멈춰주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수고하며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은 모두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한테 배워라. 그리하면 너희는 마음의 쉼을 얻을 것이다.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작년 2020년 한 해 다들 힘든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모두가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 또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시고 또한 위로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 2020년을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 보내게 되었지만 또 우리는 21년에 문을 열면서 여전히 바뀌지 않은 우리들의 상황을 보고 다시 한번 마음 아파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2021년을 시작하게 되면서 별로 달라진 것이 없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지만, 그러나 바뀌게 되는 것은 세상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서 변화되게 된다면 아마 그것은 세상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간단한 예로 우리가 나쁜 길로 가고 있을 때, 좋지 않은 길, 사망의 길을 우리가 가고 있을 때 우리가 이 사망의 길을 좋은 길로 바꾸기보다는 우리는 걸음을 멈추어서서 방향을 바꾸어 안전한 길로 가면 되는 것입니다. 바로 내 자신의 변화를 저는 이야기하고 싶은 것인데요. 예수님 당시에 수많은 가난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힘든 그런 안타까운 상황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팬데믹으로 많이 힘들어하고 또 사업이나 개인 영업장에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그런데 지금 우리보다도 더 큰 고통과 어려움의 시간을 걸어가고 있었던 사람들이 아마도 예수님 시대에 그 팔레스타인 지역에 있었던 사람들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로마의 압제에서 과도한 세금을 내야 했었고, 그리고 그 세금이 다 로마로 가게 되느냐? 그렇지 않죠. 당시에 또 많은 세리들이 그 중간에서 세금을 착취하게 되고, 또 종교 지도자들은 권력과 결합하여서 더욱더 백성들을 힘들게 하는 그런 어려운 시기를 그들은 보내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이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서 쉬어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데요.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수고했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어서 그들이 살아가는 것이 하루하루가 너무나도 버겁고 힘들게 느껴졌던 것이죠. 어려움에 있는 사람들은 하루하루 살아가면 갈수록 그 무게가 날마다 더해져만 가는 것이죠. 부자인 사람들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많은 것을 누리는 한편 가난한 사람들은 가진 것이 더 없어지고 삶의 무게는 더 무거워지고 몸은 점점 쇠약해져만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바로 그러한 사람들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게로 와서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라고 주님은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지난 2020년을 보내면서 우리는 정말 수고하고 무거운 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더 간다면 그 삶은 더욱더 우리를 고단하게 만들고 우리를 지치게 하고 병들고 그리고 절망으로 이끌어갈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빨리 이 팬데믹 상황을 해결하고 백신을 많은 사람들이 맞게 하고 좋은 정책으로 또 나라가 이 땅을 잘 다스려야 하는 그런 것들일까요? 물론 그런 것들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나의 이 무거운 짐을 내 스스로가 해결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평생 가도록 그 짐을 짊어진 채 우리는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그 짐을 주님께로 내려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뀌어야 하는 것이죠. 지난 2020년 내 힘으로 어떻게 살아보려고 애쓰고 노력했다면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짐을 내려놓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 모든 가족이 우리가 참된 쉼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우리 예수님께 우리의 삶을 걸어보는 것입니다. 맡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게 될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쉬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팬데믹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우리의 짐을 주님께 내려놓는다면 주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삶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습니다. 이 짐을 내려놓지 않는다면 우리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욱더 우리를 힘들게 할 뿐입니다. 더욱더 우리의 몸을 망가뜨릴 뿐입니다. 주님, 우리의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겨드리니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쉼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무거운 짐을 주님께 내려놓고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 위해, 저들의 모든 삶 위에, 직장과 모든 삶의 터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설 연휴 주님 은혜 안에서 행복하고 평안한 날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